Good morning, TKPC 모닝 카페입니다. 여러분들은 진한 커피와 연한 커피 중에 어떤 커피를 좋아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만 저는 커피 초보입니다. 오늘도 한 젊은 집사님께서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셨는데, 목사님 커피를 잘 드시지도 못하시는데 아침마다 커피 내려주시느라 수고 많으십니다. 이렇게 <laughs> 보내셨더라고요. 커피를 마시기 시작한 지는 27, 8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잘 못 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커피 맛을 잘 구별하지도 못하고 쓴맛을 즐기지도 못합니다. 사실 쓴맛보다 제가 더 즐기지 못하는 맛은 신맛입니다. 커피에서 신맛이 나면 잘 못 먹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중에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의아해하실 것 같아요. 쓴맛도 즐기지 못하고 신맛도 잘 못 먹으면 커피를 무슨 맛으로 마시는 걸까? 그래서 저는 향이 많이 나고 맛은 연한 그런 커피를 좋아합니다. 가끔은 무슨 맛인지 느껴지지도 않을 정도로 물을 많이 타서 사실상 커피 향이 나는 따뜻한 물을 만들어서 마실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어떨 때는 드물지만 진한 커피를 마시기도 합니다. 몹시 피곤한데 잠에서 깨야 하는 때라든가 혹은 그날따라 인생의 쓴맛이 크게 느껴지는 날이라든가 그런 경우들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커피를 즐겨 드시나요? 어떤 상황에서 그런 커피를 드시나요? 오늘 이 질문과 함께 새벽 카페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실 더 도발적인 질문으로 새벽 카페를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유튜브의 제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서 들어오시면서 오늘은 뭔가 무겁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실 건가요? 이 아침에 커피 마시면서 생각하기에는 확실히 좀 무거운 주제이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기왕이면 커피를 좀 진하게 내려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 연한 커피와 진한 커피 중에 어느 커피를 좋아하시느냐 여쭤봤던 이유입니다. 혹시 믹스 커피 드시는 분들은 두 봉 타십시오. <laughs> 진하게 드실 수 있게 두 봉 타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장소가 등장합니다. 마침 이 힌놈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지명이 우리말로 읽으면 더 기분 나쁘게 읽히지 않습니까? 이 놈이라고 하는 발음이 들어있어가지고 말이죠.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 골짜기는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었는데 예루살렘에서 나가면 거의 바로 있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남쪽에 있었는데요. 이 장소는 사실은 일종의 쓰레기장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모든 쓰레기들이 제일 남쪽에 있는 분문이죠. 똥문으로 나가게 되어 있었는데 그것들이 거기에 모이게 됩니다. 요즘도 우리가 쓰레기를 처리할 때 소각장에서 처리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바로 여기에도 화로가 있었습니다. 소각하는 곳입니다. 어디에 그런 말이 나와 있었을까요? 힌놈의 아들 골짜기 어디에 화로가 있다라는 말이 성경에 등장하죠. 사실은 나와 있습니다. 바로 도벳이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화로라는 뜻입니다. 화로, 벽난로, 그런 뜻입니다. 불 피우는 곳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그 자녀들을 불에 살랐다라는 아주 충격적인 말이 오늘 나오고 있죠. 사실 나중에는 이 충격적인 이미지가 후대로 전달되면서 더욱더 강화돼서 신약시대에 이르면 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가 지옥에 대한 일종의 모티브처럼 그렇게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온갖 더러운 쓰레기들이 모이는, 똥이 모이는 그런 곳이고 거기에서 자녀들을 불태워 죽이는 자들이 있었다. 지옥 같은 곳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된 거죠. 그만큼 대단히 충격적이고 아주 불쾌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더욱더 큰 문제입니다. 이 사람들이 왜 자신의 자녀들을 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 곧 쓰레기장에 와서 도벳에서, 곧 화로에서 불살랐을까요? 우리는 흔히 도벳 사당이라는 말을 보면서 아, 도벳이 신의 이름인가 보다. 이방신 이름인가 보다. 그러니까 이 도벳이라고 하는 신에게 자녀를 바치는 어떤 이교 행위가, 종교 의식이 여기에서 일어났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도벳은요, 신의 이름이 아니에요. 화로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특히 앞쪽에 7장에 있는 말씀이요. 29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이렇게 읽어보실 때 도벳이라고 히브리어 단어를 그대로 음역한 단어를 화로라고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종교적인 시설이다라는 선입견이 드는 이 사당이라고 하는 단어를 살짝 머리에서 지워보시면은요, 이 단락 속에는 이방신을 섬기는 것과 관련된 아무런 내용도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당시의 이방신들 중에서 자녀를 불살라 바치는 제의를 요구했던 신이 있었어요. 그 신의 이름은 도벳이 아니고 몰렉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도벳이라고 하는 것은 신의 이름이 애초에 아니니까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교 행위가 일어난 게 아닌 거죠. 그렇다면 여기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대체 왜 자신의 자녀들을 불살랐습니까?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의 30절, 특히 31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30절, 31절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자, 30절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잘못 섬긴 그런 일을 말합니다. 이교제의가 아니고요. 그리고 31절에 나오는 도벳 사당 역시 미리 말씀드렸지만 이교신의 사당이 아닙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하나님께서 왜 굳이 변명하시듯 이 말씀을 하십니까? 그 까닭은 자녀를 불살라 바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교신의 명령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교신에게 자녀들을 불태워 죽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도벳이라는 신에게 자녀를 불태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라고 그 사람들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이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그 선입견하고는 굉장히 다른 일이 여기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도 할 말은 있었습니다. 정말 성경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출애굽기 22장입니다. 29절, 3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자, 율법에 따르면 처음 난 아들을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그 바친다는 게 불을 사르는 건 아니다라고 항변할 수 있겠죠. 근데 다음 구절을 보시면 소와 양의 첫 소생도 역시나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똑같이 하라고 돼 있어요. 그와 같이 하라. 그런데 분명하게도 이 소와 양의 첫 소생들은 하나님께 불태워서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너무나 논리적으로 해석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지키겠다라는 일념으로 자신들의 첫 아들을 불에 태운 겁니다. 소와 양의 첫 소생을 여드레 만에 불태우듯이 우리의 첫 아들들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불태워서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광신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광신적인 행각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그러면서 그 일이 그 땅을 저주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땅이 황폐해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처음 드렸던 질문 다시 한번 드려봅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실 건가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어떤 각오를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걸 하라고 하셨으니 무조건 다 해야지. 그런 각오를 갖고 있어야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은 우리가 다 해야겠다. 이런 각오에 대한 질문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혹시 여러분들에게 자녀를 바치라고 하시면 바치실 건가요? 우리는 이 주제를 다음 주 수요일에 또 한 번 다루게 될 겁니다. 오늘도 우리 수요예배가 있습니다만 다음 주 수요일 날 바로 자녀를 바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걸어갔던 그 아브라함의 걸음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보게 될 건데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 명령에 그저 복종하기만 하는 로봇 같은 사람을 찾으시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제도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평범한 일을 할 때에도 아무 생각 없이 평범한 일을 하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악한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런 일반적인 일들을 하는 것이. 그리고 때로는 오늘 말씀은 얘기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조차도 때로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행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 받는 집에 그들이 자신들의 가증한 것을, 자신들의 스스로의 생각을 거기에다 두어서 하나님의 집을 더럽힌 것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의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계속 생각하면서 그에 따라 행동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야기가 좀 무거워지다 보니까 제가 묵상이라기보다는 설교에 가깝게 말씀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시간을 제가 좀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되 오늘은 제가 특별한 구체적 질문을 드리지 않을게요. 오늘 여러분들이 보셨던 말씀 전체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묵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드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진한 커피와 함께 말씀을 좀 묵상해 보시고요. 혹시 여러분 안에 굳이 질문을 드리자면 혹시 여러분 안에 도벳이 있지는 않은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곡해해서 아무 생각 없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이 혹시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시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 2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는 그런 시간 가지시고요. 우리 또 보온병 마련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의 보온병을 마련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실 생각이신가요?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실 건가요? 오늘 있을 수요 예배에 나오실 건가요? 혹시 가족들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실 건가요? 아니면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선한 일을 행하실 건가요? 기독교를 비판하는 사람들에게서 기독교를 옹호하기 위해서 대화를 나누실 건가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후원하시는 선교사님께 보내기 위해 후원 헌금을 준비하실 건가요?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건가요? 많은 하나님의 일이 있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많은 하나님의 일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하나님의 일이 되든지 그 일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 하나만 가지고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혹여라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그런 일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는 그런 명령을 한 적도 없고 내 마음에 생각한 적도 없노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도록 우리가 진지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그 일을 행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짧게 기도하고요. 여러분들 더 기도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TKPC 모닝카페를 통해서 예레미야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겠노라 말하면서 하나님의 참뜻을 곡해해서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던 그 모습을 살펴보면서 혹시라도 우리들 안에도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은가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그런 명령 한 적도 없고 내 마음에 생각해 본 적도 없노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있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텐데 그것이 어떤 것이든 아무리 사소한 것이든 하나님의 일을 분명히 하게 될 텐데 그 하나님의 일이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과 함께 기쁨의 수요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